엄마 딴따다다 딴따다다. 아, 우리 주아 너무 아름다워요. <laughs> 다시 또 우리 주아 어저께 결혼식 갔던 거 기억나나 보래. 결혼식에서 신부가 그렇게 문 열고 나왔어? 딴따다다 딴따다다 <laughs> 계속 나와. 딴따다다 따다. 또 윤주아 신부님 나오세요. 딴딴따다 딴따다다 딴따다다. 엄마 선생님이야?
네.
주아 나와봐. 와, 너무 이뻐요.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우리 윤주아.
됐다.